안녕하세요. 저는 춘향이 타운대 제작진입니다. 오늘은 트리옵스를 키울 건데요. 좀 늦어서 죄송합니다. 네, 지금 시작하겠습니다. 먼저 여기 바닥지를 깔아야 되는데요. 가위
가위가 필요해.
좀 야, 이거 쿠키 미용하는 가위잖아. 됐다, 됐다.
잘리고.
이제 그리고 여기에 좀 부어줍시다.
와.
근데 좀 많이 부었나봐. 네.
닦아 여기에.
일단 부었는데
자수. 뭐가 필요해요?
네, 컨디션 팩 줬어. 이거.
이거요?
이제 그 다음 컨디션 팩을 넣어줍니다. 그러고 30분 기다려야 되는데, 이 컨디션 팩을 뺐으니, 이걸 한번 붙여볼 건데, 이걸 붙이는데요.
이렇게 보여줘.
이렇게 붙이는데요. 지금 온도가 딱 적당하네요. 이제 알을 한번 넣어볼 건데, 이게 알이거든요.
네, 흔들어주고
그 다음에 이렇게 열어가지고 하루에서 3일을 기다려야 된다는데요.
찬영이 친구. 네.
그건 그 영상 다음에 올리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